네, 삼각형과 평행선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 B. 자, 무슨 소린가 보자. 자, 지금 삼각형이 있죠. 이때 연장선을 그었어요. 연장선을 그었는데, 자, 평행하게 되도록, 평행하게 될 때까지 연장선을 그었어요. 그랬더니 삼각형 두 개가 생긴 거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이 선분하고 요 선분이 지금 현재 이렇게 평행한 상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, 자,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이렇게 평행하다, 요 그림에 익숙해지셔야 돼요. 자, 그랬을 때, 자, 요 빨간색 보이나? 결과부터 말씀드릴게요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고 이거 대 이거다. 자, 이쪽 한번 더 볼까요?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. 그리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. 요런 결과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증명도 간단하게 할 수 있죠. 자, 일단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음이잖아요. 이 공통각이고요. 자, 동위각으로서 같죠? 그래서 에이에이 닮음이잖아요. 그래서 얘하고 대응하는 것은 얘가 될 거고요. 자, 얘하고 대응하는 것은 얘가 되지. 자, 그리고 요 아이하고 대응하는 변이 얘가 되니까 당연히 이거 대 이거는 어, 이거 대 이거고 어, 이거 대 이거다. 당연한 거죠. 그지? 자, 그래서 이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보자. 여기도 삼각형 두 개가 있는데, 자, 이거 보이십니까? 평행하다라는 이런 표시 잘 보, 봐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거는 지금 맞꼭지각으로서 항상 같고요. 억각으로서 또 같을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이 두 개도 에이에이 닮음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대응하는 변만 잘 찾아주면 된다. 자, 이거는 지금 맞꼭지각이고요. 자, 얘가 억각으로서 같지요. 자, 요 녀석도 억각으로서 같습니다. 그러면 대응하는 변만 찾아보자. 자, 얘하고 대응하는 것은 누군데? 어, 얘죠. 이 각을 보면 되죠. 자, 얘하고 대응, 대응하는 변은 누굽니까? 점하고 얘니까? 어, 보이나? 점하고 얘니까? 어, 얘하고 대응하는 변은 얘죠. 자, 그리고 얘하고 대응하는 변은 이게 점 X 찾아줘. 어, 점 X 여기 있죠. 그래서 얘하고 대응하는 변은 얘가 된다. 그래서 우리는 이제 두 개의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거 대 이거는 어, 이거 대 이거요, 이거 대 이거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요거 한번 같이 볼게요. 자, 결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딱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. 얘들아, 지금 요 삼각형 모양, 다시 말하면 요 모양 찾았어? 요 모양 찾았나? 자, 요 그림, 요 그림, 요 그림이 있잖아. 그지? 자, 근데 이 둘은 한번 봐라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. 이게 두 개로 끝나지. 또 이것도 볼래요? 자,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. 두 개로 끝나잖아. 근데 얘는 다시 봐줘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고 이거 대 이거다. 이거는 총 세 개죠. 자, 세 개의 대응하는 변이 어, 길이 비가 같다는 거야. 이거 대 이거는 자, 이거 대 이거고 이거 대 이거다. 자, 근데 얘들아 이거 조심해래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로 끝납니다. 다시 말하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. 이거 아니죠. 어, 이거 두 개는 요 두 녀석은요, 어, 두 개로 끝납니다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로 끝나고요. 자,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다로 끝납니다. 어, 초록색이 없죠. 이거 두 개는. 음, 그거 좀 어, 구분시켜 주셔야 됩니다. 요렇게, 자, 요렇게 자, 구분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. 다시.
자, 이런 삼각형이 있고요. 이게 평행선이 있을 때, 자, 우리는 이제 요 세 가지를 자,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데, 자, 특히 요 밑변의 비 보이지? 요 밑변의 비. 밑변의 비는 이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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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여기서는 보세요. 자, 이거 대 이거 없어요. 자, 여기서도 보세요. 이것도 이거 대 이거 대 없습니다. 어, 자, 밑변 비씨 대 디이는 요 그림 하나밖에 없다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어, 요 별표 좀 해주실까요? 자, 요 별표를 하는데, 자, 특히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것은 이거 대 요거. 자, 요것도 형광펜으로 한번 체크해 봅시다. 자, 요거 대 어, 요거 보이지? 이거는요, 요 그림 하나밖에 없어요. 다시 봅시다. 비씨 대 디는 어, 그러면 에이비 대 에이디요. 에이씨 대 에이이다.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. 다시 말하지만 이거 두 개는 밑변의 비 없습니다. 어, 비씨분의 D 없어요. 오케이. 자, 그럼 왜 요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지도 우리 한번 같이 증명을 해보자고요. 자, 보조선을 끌 건데요. 자, 디비하고 평행하도록, 자, 요렇게 요렇게 평행하도록 쌤이 보조선을 끌 거야. 자, 어떻게? 자, 평행하도록. 자, 그랬을 때 여러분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걸 찾아내셔야 되는데, 자, 볼까요? 자, 요렇게 이렇게 동위각으로서 같죠? 자, 마찬가지 여기도 동위각으로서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도 동위각으로서 이렇게 같죠? 그래서 결국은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두 개의 각이 같기 때문에 에이에이 닮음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들아 봐라. 자, 얘하고 대응되는 것은 누구냐면 얘잖아. 맞아요? 이거 대 이거는 맞나? 자, 얘하고 대응하는 변은 얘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. 맞나요? 자, 근데 요 녀석이 평행사변형이잖아요. 평행사변형은 어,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잖아. 그럼 결국 이거 대 이거는 어, 뭐하고 같습니까? 이거 대 이거하고 같죠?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기억하기 쉽도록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. 자, 증명은 여기서 똑같이 됩니다, 여러분. 요 작은 삼각형하고요. 자, 요 큰 삼각형이 다시 한번 닮음이 되지요. 자, 작은 삼각형 봐라. 아, 점 X잖아. 자, 큰 삼각형 보세요. 마찬가지 점 X인 거 보이시죠? 어, 그래서 두 개의 각이 같기 때문에 요 작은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도 닮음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요 아이하고 대응되는 게 누구예요? 얘죠. 찾았니? 오케이. 자, 그리고 요 녀석하고 대응되는 게 누굽니까? 얘라는 거예요. 됐나? 자, 근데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떻다고요? 같다고요. 왜요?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. 자, 그럼 다시 보겠습니다. 요 작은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거야. 자, 그럼 얘하고 대응하는 것은 얘잖아. 근데 요 길이하고 누가 같다? 요 길이가 같단 말이야. 음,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가 증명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들아, 우리는요, 요 그림 자체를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. 다시 한번 연습장에 한번 그려보자, 얘들아. 자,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주시고요. 자, 밑변하고 평행하도록 음, 보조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, 여기에서 얘들아, 요 그림이요. 자, 이렇게 하나, 두 개, 세 개라는 걸 기억해줘야 돼. 자, 여기서 선생님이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라 그랬습니까? 이 밑변의 비 보이나? 이거 대 이거는 뭐밖에 없다? 이거 대 이거, 이거 대 이거. 그리고 이거 대 이거. 됐나? 자, 그 다음에 다시 한번요. 자, 삼각형이 있고 평행선이 있어. 이거 대 이거는? 어, 이거 대 이거다. 되니? 자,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. 평행선 그려주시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, 기억하고 계셔야 한다라는 걸 앞으로 자주자주 나올 거기 때문에요. 여러분 이 그림 자체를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아셨죠?